안녕하십니까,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. 이번 영상은 나중에 쭉 보시면 알겠지만 한 가지 에기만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제가 앞전 영상에 일반 에기를 가지고 삼봉 에기를 만드는, 일명 애봉이 에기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, 그 에기 방법이 그대로 적용이 돼 가지고 국내 조업체 백경이라고 하는 데서 제품을 생산을 했네요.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디테일을 보시면 그날 많이 잡은 건 아닙니다. 그렇다고 못 잡은 것도 아닙니다. 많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도 이 에기가 그나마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. 장점으로 보면은 철사고 이리 고정시켜 가지고 막 이갈 필요 없이 미리 철사가 다 감겨져 있기 때문에 학꽁치 포만 사가면 됩니다. 지금 제가 보는 요 학꽁치 포는, 요 학꽁치 포도 업그레이드 돼가 노래야. <laughs> 보라색 염색을 한 학꽁치 포도 노래. 자, 이렇게 감아봤습니다. 감 장점으로 이걸 쫙 보면은 뭐 철사가 필요 없다든지 감기가 편하다든지 어, 학꽁치 포 체결하기가 편하다. 두 번째 장점으로 가격이 저렴합니다. 일산 같은 경우에는 만원대 이리 넘어가는데 가격도 저렴합니다. 반값입니다. 반값. 오천 원대. 하나의 단점이라 해야 되나, 삼봉에기의 전체적인 단점이라 해야 되나, 학꽁치포를 이 감으니까 조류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이 조금 셀 적에는 뽕 오모리 추를 약하게 하면은 많이 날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날려도 관계는 없는데 요즘 옆 사람한테 많이 엉키니까, 약간 <laughs> 자주 엉키니까 좀 불편한 상황이 있어서 삼봉에기 이는 어, 학꽁치포를 감을 적에는 옆 사람도 생각하고 조항도 생각해서 기본 추보다, 오모리 추보다는 한 치수 높게 뭐 이십 호를 쓸 경우에는 이십오 호를 쓴다든지 이십오 호 쓸 자리는 삼십 호를 쓰면 어, 좀 엉킴도 덜하고 어, 옆 사람한테 피해도 덜 줍니다. 두 번째 단점으로 이 학꽁치포가 들어가니까 깔치가 많이 칩니다. 깔치. 영상에 보시면 깔치가 <laughs> 잡는 깔치도 턱 치다.
그거 말고는 가격 저렴에 철사가 있어서 학공치포 감기 편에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안 좋은 점은 한 이십, 좋은 점은 팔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상 뒤에 영상 쭉 보시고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날씨, 날짜는 오월 삼일, 물때는 열물입니다. 오월달인데 바람이 상당히 찹습니다. 한 며칠 바람이 찹네. 사월달에 좀 덥덤하는 오월달 들어서 다시 겨울이 오는가 바람이 많이 찹습니다. 방한복 꼭 한 벌 챙기시고요. 오늘은 국내 조구업체에서
한치다. 사장님 몇 메다?
한치다 논다. 한치 사십오 미터에 한치 논다.
사십오 미터 한치.
국내 백경이라 그런 조구업체에서 저번에 제가 한치 일반 에기로 가지고 삼봉 에기를 우리 점장이 그 에기 이름을 애봉이라고 짓는데 에기에 삼봉하고 에기하고 삼봉을 합치가지고 애봉이라고 지었던데, 이렇게 이런 제품이 또 나왔네요. 이런 제품이 와이어가 감기가 있는 이런 제품들이. 그래서 오늘 이 제품 테스트도 해볼 겸, 또 작년에 출조한 출조 일지를 보니까 오월 사일 날이 첫 출조를 가가지고 한 삼십 마리 이상 잡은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오월 삼일 하루 <laughs> 앞이라고 못 잡아도 열다섯 마리는 안 잡겠나 싶은데, 아, 오늘 날씨를 보니까 바람이 좀 차와가지고 이거 손이 좀 많이 떨어지가 있는 편입니다. 그래서 오늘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의 로드는 한 대는 다단 채비를 낸 대입니다. 다단 채비는 이게 저번에 길이가 몇 미터더라? 이거 마루이카 이엑스 해가지고 아마 길이가 우리 점장이 <laughs> 설명이 나갈 겁니다. 마루이카 이엑스 때에 전동릴은 십오 구 이백제입니다. 합사는 일 호에 다단채비 이 단 채비입니다. 이 단 채비.
자, 지금 막, 어, 좌우로 마구 쓰셨는데요.
에기 두 마리,
자기가 서신 자리가 난간대를 기준으로 해서 뒷자리가 자기 자리입니다.
에기 두 마리에
자, 난간대를 정면에 서셔서 뒤쪽으로 쓰셔야 자기 자리입니다.
예, 저, 저. 메탈 조류가 좀 세고 바람이 불어서 백이십 그램을 달았습니다. 백이십 그램. 에기는 어, 백경 에기에 메탈은 또 저리겐 메탈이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? 어, 백이십 그램.
들어 지금 아까 사십오 미터?
사십오 미터요.
사십오 미터에서 한 마리 잡았으니까, 도착하자마자 한 마리 잡았으니까 사십오 미터에 내리겠습니다. 일단 사십오 미터에 하나 채비를 내놨습니다. 선장이 아직 배가 도착하고, 어, 배가 안정이 안 되니까 한 대만 하라고 했어요. 일단 한 대만 세팅을 해놔놓고, 두 번째 채비는 오모리 채비입니다. 오모리 채비. 레드튠 해가지고 이게 일 미터 사십오가 일 미터 사십오입니다.
일 미터
어? 사십오. 릴은 염월 프리미엄 에이치지입니다. 하이기어입니다. 저는 하이기어. 어. 합사는 <laughs> 영 점 팔오. 오모리 봉투를 이십오 호를 냈습니다. 어. 오늘 열물인데도 물이 좀 센 것 같습니다. 원래 열물은 물이 셉니다. 이십오 호에 에기는 또 삼봉 에기 이렇게 빨간색. 아까 저기는 땡땡이의 보라색, 이거는 오, 오모리 채비 빨간색. 오모리 지선은 일 미터입니다. 일 미터. 저희 집, 저희 집에서 판매하는 <laughs> 일 미터. 저는 개인적으로 오모리 리그 할 적에 지선 길이를 일 미터 이상 잘 주지는 않습니다. 사십오에 한치가 또 올랐대요. 일단 한번 캐스팅을 해가지고 한번 두 대 하지 마라 했는데 한 내, 살짝 한번 내봐야 되겠다. <laughs> 우리 저 야간 시, 실장님이, 아, 인터넷 담당자 한 마리 히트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으, 한치 요리 보이잖아, 요리. 저기, 저기. 예, 저 보, 화면 보고 화면 한번 봐봐라 보이지? 어, 오모리, 아, 저 백경 채비입니다. 백경 채비. 저는 카메라 뒤편에서 지금 한 마리 히트해가지고 올리고 있습니다. 에이씨, 깔치다, 씨. <laughs> 어이, 뭐 이런 게 올라와. <laughs> 깔치가 왜 물어, 깔치가. <laughs> 아이고, 깔치, 깔치. 깔치가 올라와. 에이씨. 몇 메다에서 물었어?
오십 미터요.
오십 미터. 히트.
<laughs> 오십오 미터 있습니다. 오십오 미터.
한 육십 미터 한치! 한 육십 미터 히트입니까?
히트입니다.
자, 육십 미터 한치. 자, 지금 칠십 미터에서 한 오십 미터까지를 계속 공략하세요.
예.
딱 불러준다고 그 수심잭에다 바로 갖다 맞추지 마시고요.
자, <laughs>
칠십 미터에서 흔들다가 안 나오면은 육십 미터까지 올려보시고 오십 미터까지 올려보시고 하면서 자, 계속 목적 수심을 계속 찾아서 공략하시면 됩니다.
자, 선장님, 선장님이 야무지게 설명하지. 예. <laughs> 뽕돌을 지금 오모리 뽕돌을 이십오에서 어, 조금 깊, 수심 깊이 공략하려니까 날려가지고 옆 사람에게 배를 줘서 삼십 퍼센트 했습니다. 삼십 퍼센트. 묵지가 그렇습니다. 자, <laughs> 뭐야 이거 올라오다가 색깔이 바뀌네, 갈색으로. 하, 돌아가시겠다. <laughs> 쇼핑몰 담당자 오늘 잘 잡는데 한치? 아직 물이지. 요리 좀 더 땡겨 올라왔어요. 요게 왔어요. 보자, 한치, 한치. <laughs> 야무지 갖다 대봐라, 한치. 한치입니다, 한치. <laughs> 어, 그래도 아버지 술안주는 잡아주네. <laughs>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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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몇 메다에 물었습니까? 육십 미터. <laughs> 한치가 이제 살살 들어오네. 너무 <laughs> 잘 잡는데 나는 갈치하고 오징어만 무는 것 같는데. <laughs> 히터. 채비를 한 개 걷었어요. 이럴 때는 한 개 빨리 걷어삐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. 내려가면 엉키고 뒤에하고 반대편하고 엉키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한치 크다, 한치 커. <laughs> 아, 너무 크다. 이거는, 이거는 살려주자. <laughs> 오모리 채비 하시다 보면 또 여기, 여기 이 부분에 합사를 바로 연결하면은 추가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십 퍼센트를 쓰고 있습니다. 그러면 조금만 줄이 어디 걸려 가지고 턱 하면은 순간적으로 탕 터져 버립니다. 합사가 순간적으로. 그래서 목줄을 사, 오 목줄을 한 이 미터를 했습니다. 이러면 쇼크리드 뭐 아무래도 합사 터지는 것보다는 사, 오나 뭐 오 정도 하시면은 잘 안 터질 겁니다. <laughs> 한 번씩 하다가 어, 오모리 캐스팅 하다가 총 팡팡 쏴는 게 합사하고 도래하고 직기를 하면은 그럴 경향이 많은데, 이렇게 목줄을 하면은 잘 터질 경향이 잘 없습니다. <laughs> 하나 팁입니다. <laughs> 히트. 아야, 이거 고기 깔치 같다, 깔치. <laughs> 아, 따 이놈 버타는 거 봐라. <laughs> 깔치가 바로 아지. 갑자기 오, 아, 없던 너구리 나타나. 야, 야, 이, <laughs> 야, 이놈은 깔치 씨알도 줬는데. <laughs> 깔치. 아이고 참. <laughs>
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막 때리고 그거 들고 다니면 되겠네.
히트. <laughs> 무엇이 가만 처박아 놨는데. <laughs> 사무장하고 talking about 한다고 처박아 놨는데 무엇이 물었네. 우차차. 이야. 한치입니다, 한치. <laughs> 가만 달아놨는데, 문에 가만 달아놨는데. 육십 미터, 육십 미터. 히트.
육십일 미터.
육십일 미터. 아, 이거. 히트. 더블 히트. <laughs> 우리는 더블 히트다. <laughs> 까그장, 까그장이라. 자, 한치.
한치.
한치. 요로 앞으로 가서 한치. 한치. 자, 한치. <laughs> 근데 나는 한치만 잡았다고 이리 장금만 물어, 장금. <laughs> 육십 미터에서 보자. 오십 미터 사이에 입질이 들어옵니다. 히트. 야, 이놈은요, 제법 쫙 가져가는데, 이 영상 촬영이 <laughs> 누가 옆에서 촬영해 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막 입질하고 이걸 바로 볼 수가 있었는데 쫙 그대로 가져가네. 자, 우이차, 우이차. 이야, 따 이놈 씨알 좋다. <laughs> 이거 내일 아침 소주 안주거리. <laughs> 와, 이봐라, 가져가는 거 봐라. 야, <laughs> 히트. 쫙 가져가. <laughs> 와따, 이놈 활성도 좋다. 히트! 크게 안 해, 사무장.
네, 괜찮아요.
사무장 화이팅이 좋아야 되는데.
일단 올라오는 거 봐서요. 사장님 뻥카가 너무 많아.
<laughs> 한치 맞는 거 같는데. 자, 히트! 깔치! <laughs> 뻥크다. 아, 걸렸구나. <laughs> 자, 이거 <laughs> 동네 할매 갖다 줘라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히트. <laughs> 또 깔치는 아니겠지. 느낌이 쎄하다. 쫙! <laughs> 갈색으로 바뀌었습니다. 한치에서 올라오다가 방생. <laughs> 에, 느낌이 쎄하더라. 히트. 오십에 이제 오십. 느낌이 쎄. 우이, 한치다. 자, 한치. 더블 히트. <laughs> 뒤에 인터넷 실장하고 같이 동시 입질. 자, 저는 오징어, 나는 깔치. <laughs> 에이, 에이, 어이, 아, 죽, 죽긴데. 어, 빠집니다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, 이거 한 마리 딱 물어줘야 유튜브 영상 각이 나오는데, 이놈 새끼가 반만 물어봐라. 한 마리만. 결국은 한 번 더 내려봐야 돼. 이 상태에서 지금 제가 방금 오십 미터까지 올렸습니다. 오십 미터. 오십 미터까지 올려가지고 채비를 완전히 올리지 않고 여기 이 상태로 오십, 육십오 미터까지 다시 내렸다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그 층만 공략하면 됩니다. 어, 다시 올렸다가 캐스팅을 해가지고 밖에 있는 걸 끌고 오는 방법도 있지만, 그 층만, 내는 이 층만 공략하겠다면은, 어, 어느 층까지 하셔가지고 입질이 없다. 그럼 다시 내려오시면 됩니다.
더 이상 뭐 해봐봤자 별 의미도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에기 테스트 이거 한 거 또 말을 해서 그렇게 반복되는 게 에기, 에기 테스트 한 거 하고 그래가지고 오늘, 오늘은 촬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장의 화이팅이 좋은 날은 한치가 많이 나오는 날입니다. 우짜인지 아루카디아호 사무장이 화이팅이 좋아야 됩니다. <laughs> 그날은 고기 좀 잡는 날입니다. 어, 오늘 촬영 여기까지 끝! <laughs>